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판결에서 진 채무자가 판결금을 지급하지 않고 버틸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방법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채권 추심업체에 일을 맡기는 겁니다. 고려 신용정보도 있고 각종 추심 업무를 진행해주는 업체들이 있으니까 그런 업체들에게 일을 맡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는데, 비교적 돈이 적게 들면서 효과적인 방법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입니다. 어떻게 하냐면은요, 혼자서 그 전자소송 사이트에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전자소송 사이트로 가셔서요, 서류 제출을 누르신 다음에 서류 검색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서류명에다가 채무불이행자라고 쓰면요, 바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서를 클릭할 수 있도록 뜹니다. 그럼 이걸 누르시고 나서 이 사건에 관하여 전자소송 시스템을 이용한 진행에 동의합니다. 동의하면 누르시고 당사자 작성을 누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사건명은 자동으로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불이행 금전 채무액을 쓰시고 집행 권한도 쓰시고 제출 법원도 정확하게 관할 법원에 따라서 선택하신 다음에 관련 사건의 정보도 다 집어넣고 나면 넘기기 넘기기 해서 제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실제로 제출했던 거를 보시면 훨씬 이해가 빠를 텐데요. 여기 보시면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이라고 제목이 쓰여져 있고 채권자의 정보, 이름하고 주민번호를 자세히 씁니다. 그리고 주소를 집어넣고요. 채무자의 정보도 정확하게 집어넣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집행권원을 표시해야 되는데, 이 집행권원은 내가 돈 받을 권리를 무엇을 통해서 확보했느냐라는 거거든요. 이 사건은 사건 번호가 카확인데요. 소송비용 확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송비용을 계속 지급하지 않기 때문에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위 당사자 간의 귀원에 202땡 카확 땡땡땡땡 소송비용 확정 사건에 집행력 있는 결정 정본이라고 썼단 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송비용 확정이 아니라 판결문을 기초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위 당사자 간 귀원 2024 가단 1234 손해배상 기 사건에 집행력 있는 판결 정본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적절하게 수정하셔서 제출하시면 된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불이행 금전 채무액은요, 집행 권한상의 채무 전액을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청 취지는요, 채무자를 채무불이행자 명부에 등재한다 라는 재판을 구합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여기서 신청을 할 때 판결을 구하는 것인지 결정을 구하는 것인지 애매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라는 재판을 구합니다 라고 쓰시면 판결과 결정을 다 아우르는 말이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청 이유는 그렇게 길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하여 어느 어느 지방법원 2024 카확 땡땡땡땡 소송비용액 확정사건에 의거 금 31만 880원과 같은 집행권원을 가지고 있으며 위 결정은 언제 확정이 되었는바 그 후 6개월이 지나도록 채무자가 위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청 취지와 같은 재판을 구하기 위하여 이 사건 신청을 합니다. 라고 간략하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즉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다는 것만 정확하게 밝혀주면 되는 것이고요. 그러한 사실 자체도 확정증명원 그리고 송달증명원을 통해서 다 입증이 되기 때문에 그런 서류를 필수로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별 문제 없이 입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 이런 확정증명원을 그 법원에서 발급받아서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소갑 제1호증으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확정증명원을 보시면 신청인과 피신청인이 나오고 이 사건에 관하여 2020 몇 년 몇 월자로 확정되었음을 증명합니다 라고 이 확정증명원에 써 있기 때문에 이 날짜로부터 6개월이 경과했다라는 것을 이 서류를 통해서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확정증명원과 함께 상대방에게 송달이 되었다라는 송달증명원도 소갑 2호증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는 판결이 확정되거나 집행권원이 확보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라고 다툴 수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확정증명원, 송달증명원을 각각 소갑 제1호증, 소갑 제2호증으로 제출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첨부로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받으신 그 집행권원이 되는 문서, 판결문이면 판결문, 아니면 소송비용의 확정이면 이 소송비용 확정 결정문을 첨부 서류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 사건에 따라서 피신청인이 신청인에게 상환하여야 할 소송비용액은 31만 880원임을 확정한다라고 소송비용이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확정된 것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확정도 되었고 송달도 되었기 때문에 그 서류들을 제출하면 별 문제 없이 이제는 피신청인에게 혹시 네가 그 이후에 갚았다면 갚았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내거나 아니면 너의 의견을 밝혀봐라 라고 기회를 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신청인이 제대로 문서를 갖춰서 신청서를 제출하고 나면 사건 번호가 카불로 부여가 되는 것이고요. 그때 채무자에게 이 집행권원을 기초로 해서 지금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이 있으니까 만약에 당신이 채무를 변제하였거나 이 신청에 대항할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는 이 신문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사유서를 제출하세요 라고 신문서를 법원에서 발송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가 이런 신문서를 받았는데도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고 방치를 하게 되면 결국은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가 돼버리는 것이고, 그러면 신용이 필요한 경제활동 자체가 매우 위축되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서 법인이라고 한다면 관련된 대출을 받는 게 힘들어질 것이고, 개인 역시도 대출을 받거나 새로 신용카드를 만드는 것이 어려워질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점에서 불편을 느끼기 싫다면 곧바로 그 금액을 변제하려고 노력을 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대방도 관련된 의견을 개진을 했는데요. 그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에 대한 사유서라고 하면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에 관해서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집행권원에 의한 소송 비용액과 이 사건 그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과 관련된 법원 인지 때 송달료를 다 합해서 총 36만 2,780원을 변제 공탁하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공탁했는지 관련된 공탁 사건 번호를 친절하게 다 밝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을 기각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라고 의견서를 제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법원에서는 보정명령을 내리는 건데요. 만약에 채무자의 변제로 채무가 소멸된 것이 맞다면 이 사건 취하할 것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보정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채권자, 즉 신청인은 자신의 뜻을 이뤘기 때문에, 즉 변제공탁의 방식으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의 단계에서 자신의 채권을 실제로 다 회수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보여드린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만 했을 뿐인데 주식회사에서는 자신들의 경영이 힘들어질 것이 뻔히 보이니까 곧바로 변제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집행권원이 확보되고 나서 6개월 뒤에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이걸 잘 익혀두셨다가 제 영상을 보고 적절하게 따라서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돈을 잘 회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